어, 네, 못하더라고요. 못하는 거 되게 많아요. 아쉽게도 자, 이제 화살 저거 올릴게요. 불, 네이팜, 아, 오케이, 화살 다 올렸다. 이제, 이제 그럼 스토리 진행 하러 가겠습니다. 아, 네, 되게 아쉬워요. 그러니까 저스코즈 저도 다른 분들 방송 보면서 봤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안 되더라고요. 일단 뭐, 컴, 컴퓨터를 지금 바꿀 돈도 없고, 나중에 돈 모아서... 뭐, 어차피 저는 아이 그 아이맥을 계속 쓰거든요. 작업용으로. 또 컴퓨터를 하나 맞추던가 해야죠. 뭐지? 점프... 4가 최근에 나온 거죠? 실종 인듀런스 호 자네로 이동. 네, 4 되게 재밌게 봤어요. 해보지는 못하고 방송으로만 봤었는데 되게 재밌게 봤어요. 가자. 위에 새로운 장비 필요. The Sun Queen grows old. s n s h will choose her successor. I fear it w 어 고대 문서네요. Him? 이제 이 일기 쓴 사람을 후계자로 삼으려고 했나 보다. 그 히미코가 현재 위치 절벽 절벽 벙커. 4가 그래픽이. 왜요? 전 쓰리는 못 봤어요. 보지는 못 했어요. 방송으로본 거는 포만 봐 갖고 아, 배그보다 용량이 커요. 그럼 그것도 그래픽 카드 엄청 잡아먹을려나 배그도 저거를 되게 많이 잡아먹었잖아요. 그 사람들 막 그래픽카드 배그 때문에 바꾸고음 차기만 업그레이드 안 할게요. 아니야. 그러면은 그거 돌리려면은 컴퓨터. 몇백짜리를 사야겠네요. 이거는 저는... 무인데 대포, 그리고 탄약도 있고. 어, 촛건 부품 발견. 나이스. 어, 사람 있어. 알리듀얼. Alright, t i m now. h w a s t e o t i m e h d t h e hell they using t h o doesn't m a t They put in the orders, and we fill them. No questions asked. We already shipped up all those portables last week. How fucking stadium lights? -like? Quiet, brother. Don't talk like this. Keep it steady. We're bringing it up. What do you think's going on up at the palace? All that smoke rising over the mouth. Oh, There was a problem. They called down. But what about the radio? Nothing but static on that. Right? Brother, oh, I told you to be silent. Stop this talk. Hold on, it's Jam! Fuck, now what? This job is bullshit. Brother, please. I'm not your fucking brother. I'm sick of this place. We keep salvaging all this <laughs> useless shit. We're working our asses off for what? Father Matthias? Fuck! Get over here! 오 e h a 총 e an intruder. Whoa, w h 씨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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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밑에도 있어. 오씨 올라왔어. 이거나 맞아라. 피오. <laughs> 오씨 언제 올랐어? 놀랐어. 오불불불불 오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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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저기 있네 불타죽어라 톱네이더 어떤 톱네이더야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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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F F F 아하하 <laughs> 날 랐어？아, <laughs> 어, 네 이거 할인 하고 있 어요？아, 방패 안 아, 와. 그러면 다시 불 화살 로불타죽 어라. <laughs> Our coastal base has been attacked by unknown assailants. We suspect the Americans have arrived and are attempting to sabotage our operations. Communications have been disrupted across. 미군은 아닐 거야. 그러면 게임이 진행이 안 돼. 데이즈 원? 데이즈 원은 뭐예요? 그러니까 게임은 많이 나오는데, 보통 게임들이 맥에서 가능한 경우가 많이 없어갖고, 그게 되게 아쉬워요, 저는. 뭐, 이해도 가지만. 아무래도 윈도우 사용자가 더 많으니까. 아, 좀비 나오는 3인칭 게임 어, 얘는 안 죽었어. 어, 스킬 점수 올랐다. 오, 얘는 무슨 작사를 갖고 다녀? 어 뒤에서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아니죠? 오오씨 맞네 맞네. 맞네맞네맞네 이자식아 아트레일러 나온 지가 2년, 3년이 됐는데 그게 올해 발매가 되는 거예요? 되게 오래 걸렸네? 나얌 나얌 얘들아 나얌 쏜거 나야 오, 씨, 저쪽에 서우와또어어한놈더한놈더 아, 그것도 매에서 했으면 좋겠다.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너 여기냐? 자식아. 어안 죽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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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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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씨, 뒤치기 당했다. 나 이프 써야겠다. 나이암. 들이 갈수록 무장이 늘어서 바로바로 안 죽네. 어 그럴까요? 방종하기 전에 그 영상 한번 보고 갈까요? 어또 사람 있어. 어, 소리 들렸어. 여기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헤헤헤, 헤헤헤, <laughs> <laughs> 이 자식들 어디서 까불어? 나 아라크로포트야. 너 어? 잠깐만, 저기 아이템 있다 근데. 어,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거기로 가고 싶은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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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일 점프 오! 야, 이다 어, 안 돼, 안 되네. 한층 더 올라가야 되는데, 한층 더 올라가면 저 막혀 있어. 가지고 지금 될전들 될지 모르겠네요. 아 그래서 쟤네들이 돌아온 거구나 돌아올 수 있었던 거구나 처음에 죽었을 때어 나는 안 잡은 애가 있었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못 먹으면 안 먹어도 크게 상관 없긴 한데 보고 그냥 갈려니까 아쉽네 Wow, Alex, what kind of trouble have you gotten yourself into? this? Oh, what? Lars, totally right. Something seriously fucked up is going on here. It's a natural phenomenon that causes the weather to go apeshit, the military research base, some kind of... Sun Queen and a crazy cult not better. I'd say TV cameras hidden in the trees. you know, I gotta admit, it's scaring the shit out of me. Ah, 얘가 좋아하는구나. 그치, 이쁘지? 근데 넌안 돼. 자, 스킬 포인트. 활 전문가 올릴게요. 활 많이 쓰니까. 화살을 사용할 때 F를 누르면 기절한 적을 화살로 마무리합니다. 근데 이거 딱히 쓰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아, 샷건을 올릴 걸 그랬나? 그쵸, 너무 길었죠? 어, 나는 여기 내려오면서 사운드 어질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막혔잖아. The date reads May J six, which is eighteen One side is worn down as if it was rubbed repeatedly. May J 육년. 그럼 오래된 건 아니네요 메이지시대면. 길이 어디지? 내려가야 되나? 아 여기 말뚝 이 있구나.

오, 얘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Out of <laughs> 뭐야 e w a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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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o 얘부터 y b o 오오 피해 피해피해 피해. 튀어 튀터 튀어 터오터 o y b 오오 뭐야 왜걸렸어 boy, 왜 걸렸어, 왜 걸렸어. 그러게 소 용이 없네, 소 용이 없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에플와 얘는 헤드 샷을 맞췄는데도, 안 죽어. 너 인간 맞아 피하고. 아, 어, 얘뭐 이래? <laughs> 얘뭐 이래? 피하고 F. 오씨 F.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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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F. 오 잠깐만 피하고 F. 다시 F. F. 오또한번 했어. 피하고 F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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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F 또 피하고 오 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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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아 내가 너무 빨랐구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피하고 What you? oh, Your weapons do nothing. Ah. This so, so. F! just should go there, too. what I'm to trust you. Right. What's happening? 와 진짜 얘 인간 맞아? 이제 타이밍 맞춰서 F 스 그때 처 너무 빨리 눌렀죠 어 근데 총알이 없다 총알 먹어야겠다 어아얘 샷건으로 F, F. 아씨또 빨랐어. 아니 아무리 빨랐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정도 맞았으면은 인간이 죽어야지. 어? 어? 그러게 총알만 낭비하잖아. 샷! 샷! 아! 아니, 샷건을 이렇게 맞고도 F 크건을 이렇게 막 보도! 씨크건을막 셌다 마음이 급했어요 어 뭐야 뭐얻이어 로프 등감기